구월 둘째 주 코스트코 할인 품목 모았습니다. 구월 십사일까지 세일 진행되니 코스트코 가기 전에 꼭 살펴보고 할인 놓치지 마세요. 화면 두 번 톡톡으로 응원해주세요. 무향료, 무알콜로 민감한 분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세타필 로션 유명하죠. 끈적임 없이 부드럽게 흡수되는 게 참 좋더라고요. 세안 후 첫 단계 토너와 에센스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한스킨 히알루론 스킨 에센스입니다. 바르면 금방 스며들며 피부결을 정리해주며 촉촉해져요. 대용량 제품이 세 개나 들어있는 팬틴 트리트먼트입니다. 향기도 좋고 샴푸 후 발라주고 씻어내면 비단결 같은 머릿결 됩니다. 하루 한 알로 간편하게 건강 챙기세요. 특히 비타민 B군이 풍부해 피로 회복에 도움됩니다. 할인할 때 사두세요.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필요한 아연을 충족시킬 수 있는 면역력 워터입니다. 간편하게 마시면서 건강 챙기세요. 식약처에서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인정받은 다이어트 유산균 비엔알신 S 할인 시작됐어요. 오십 정 들어있고 하루 한 알 드시면 됩니다. 강아지 장난감도 할인 시작됐어요. 다양한 구성과 눈에 띄는 색감으로 강아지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이에요. 넉넉한 이십사 리터 대용량 수납력을 자랑하는 나이키 브라질리아 백팩입니다. 노트북은 물론 간단한 여행짐까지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로 깔끔한 스타일의 나이키 백팩입니다. 구월 십사일까지 세일이니 코스트코에서 장볼 때 참고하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할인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